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 좋다는 마늘을 이용해서 다섯 가지의 맛있는 꼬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도 구하기 쉽고 만들기도 쉬우니까 잘 배워두셨다가 간단한 술안주나 파티 음식이 필요할 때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마늘꼬치를 만들 거니까 마늘이 가장 중요하겠죠. 꼬치를 끼는 데는 가급적이면 큰 사이즈의 마늘이 유리합니다. 너무 작으면은 꼬치를 껴도 볼품이 없고 끼다가 잘 부서지기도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알이 큰 마늘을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또 중요한 거 한 가지, 꼬치 요리를 만들 때 쓰는 대나무 꼬치, 이것도 가급적이면은 얇은 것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손잡이가 달린 예쁜 고급형 꼬치도 있는데 이것은 기본적으로 굵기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꼬치를 끼울 때 잘 들어가지도 않고 마늘 같은 경우는 잘 부서지니까 이걸 쓰시면은 많이 실패하실 거예요. 이렇게 얇고 저렴한 꼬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마늘이 먹기 편하려면은 꼬다리의 단단한 부분을 제거해야겠죠. 꼭지를 잘 따줍니다. 꼬치 하나에 마늘을 다섯 개 끼울 계획입니다. 한 종류당 꼬치 두 개씩을 만들 거기 때문에 오십 개의 마늘을 준비했습니다. 생마늘 상태에서는 꼬치가 들어가질 않습니다. 힘 좋으신 분들은 팍 찔러 놓으면 잘 들어가겠지만 또 갈라지면서 부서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차피 마늘의 아린 맛을 먼저 제거해줘야 되니까 살짝 삶아서 반 정도 익힌 다음에 꼬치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을 팬에 담아주시고요. 마늘이 충분히 잠길 정도의 물을 부어줍니다. 불 켜시고요. 얼마 동안 삶아야 한다 그런 개념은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정마다 화력도 다르고 사용하는 물도 다르고 또 마늘 무게에 따라서 익히는 시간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중요한 것은 너무 푹 익히면 안 된다는 거죠. 이 대나무 꼬치가 들어갈 정도로만, 그 정도까지만 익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마늘 하나를 건져서 도마에 딱 올려놓으시고 찔러봅니다. 쪼개지지 않고 들어가면 된 거예요. 더 이상 익지 않도록 빨리 찬물로 헹궈줍니다. 찬물로 잘 헹궈왔습니다. 자, 이제 꼬치를 끼워 보겠습니다. 그냥 대충 막 껴도 되지만 그러면 진짜 보기가 싫어요. 일정하게 가지런히 끼우시는 게 좋습니다. 두툼한 부분이 있고 얇은 부분이 있잖아요. 두꺼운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해서 찔러 넣어서 얇은 부분으로 나오도록 이런 식으로 많이 낍니다. 같은 방향으로 총 다섯 개의 마늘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을 끼울 때도 그냥 푹푹 찔러 넣으시는 게 아니에요. 그냥 푹 찔러 넣으면 마늘이 확 하고 쪼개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지 않도록 마늘을 이렇게 양쪽에서 잡아서 힘을 살짝 주시고 꼬치를 찔러 넣으면 꼬치가 들어가면서 자리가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양쪽으로 갈라지는 일은 없습니다. 살짝 들어간 다음에 꼬치를 살살 돌리세요. 이렇게 꼬치의 끝이 살짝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요리하는 도중에 잘 안 빠지거든요. 이렇게 가지런히 끼워야 보기도 좋고 먹기도 좋습니다. 얼른 나머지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마늘꼬치 열 개 완성했습니다. 이제 다섯 가지 맛으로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담백하게 구워서 참기름과 맛소금으로 맛을 내보겠습니다. 팬에 아무것도 두르지 않고 불 켜시고요. 물을 조금 떨어뜨려 봐서 지글지글 끓어오를 정도가 되면은 화력을 중간 이하로 낮추시고 마늘꼬치 두 개를 올려줍니다. 그냥 철판에 굽는 것처럼 그렇게 요리하는 거죠.
기름을 살짝 두르고 구우면 더 빨리 익힐 수는 있는데요. 그냥 굽는 게 좀 더 담백한 향이 나요. 그대로 접시에 올려놓습니다. 참기름 수저로 조금씩 떠서 살짝 발라주시고요. 맛소금 살짝 뿌려주시고요. 두 번째와 세 번째는 기름을 살짝 둘러서 구운 다음에 간단하게 소스를 뿌려보겠습니다. 식용유는 아주 조금만 바닥에 살짝 깔릴 정도로만 넣어주셔야 됩니다. 기름이 충분히 가열됐으면 꼬치 네 개 넣어주시고요. 화력이 세면 금방 타니까 화력은 중간 정도로 하시는 게 좋아요. 뒤집어가면서 골고루 노릿노릿해지도록 잘 구워줍니다. 어우, 맛있겠다. 이 정도 됐으면 불 끄시고 기름 잘 떨어내고 접시로 옮깁니다. 꼬치 두 개 마요네즈 쭉 뿌려주시고 대파 잘게 썰어 놓은 겁니다. 넉넉하게 수북히 올려줍니다. 후추 약간 뿌려주시고요. 다음 세 번째는 돈가스 소스를 조금 발라보겠습니다. 너무 과하지 않을 정도로 살짝 발라주시면 돼요. 뭐 이 소스 좋아하시면 많이 뿌리셔도 되고요. 먹는 사람 마음이죠. 네 번째, 호일 버터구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쿠킹오일 준비하시고 꼬치 두 개 올려놓으시고요. 맛소금 살짝 뿌립니다. 버터 요 정도 올려줍니다. 그대로 덮어주시고 김이 새어나오지 않을 정도로 테두리를 잘 말아서 봉합을 해주십시오. 마늘 자체에 있는 수분과 버터를 이용해서 살짝 찌는 뭐 그런 느낌이죠. 버터의 맛과 향을 진하게 입히기 위한 방법이죠. 이 상태로 팬 위에 올려놓으시고 불 켭니다. 지글지글 끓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불을 줄여주세요. 안 그러면 버터 탑니다. 일 분 동안 구워주고 뒤집어준 다음 팬 바닥에 잘 닿을 수 있도록 살짝 눌러주시고요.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구워주시면 됩니다. 가위로 열어주시는 게 편해요. 태우지 않고 잘 익힌 것 같습니다. 접시에 올려주시고 다섯 번째 마지막 마늘꼬치는 기름에 노릇하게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을 많이 부을 필요는 없습니다. 마늘이 한 절반 정도만 잠기면 충분해요. 뒤집어가면서 튀기면 되니까. 이렇게 하시고 기름량이 적어서 온도가 금방 올라오니까 기다렸다 넣지 마시고 지금 바로 마늘 넣어도 됩니다. 튀겨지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불 중간으로 줄이시고 중간에 뒤집어가면서 노릇노릇하게 튀기면 됩니다. 이렇게 팬을 기울여서 기름을 몰리게 한 다음에 튀겨주면 더 빨리 되겠죠. 자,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졌네요. 불 끄시고 여분의 기름은 좀 털어내시고 접시 위에 올려줍니다. 오, 냄새가 기가 막히네요. 힘이 샘솟는 그런 냄새. 튀긴 마늘에도 맛소금 살짝 뿌려서 기본 간을 해주시고요. 짭짤하게 드시는 분은 소금 찍어가면서 드시면 되니까 버터구이에는 파래가루 살짝 뿌려주면 예쁘죠. 자, 이렇게 어렵지 않게 다섯 가지 맛의 마늘꼬치 만들어봤습니다. 이 마늘 냄새가 좋아지면 아저씨가 확실하다는데 냄새가 기가 막히네요. 얼른 먹어봐야겠습니다. 제 면역력을 올려줄 마늘꼬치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담백하게 구운 것과 마요네즈 양념, 돈가스 소스, 바짝 튀긴 것, 그리고 버터에 찐 것 같은 맛, 몸에 좋은 술안주라. 오늘은 얘와 함께 하겠습니다. 백세주. 일단 목을 정갈하게 하고, 자, 구독자님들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어, 맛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구나. 가장 담백한 맛의 마늘부터 참기름을 살짝 뿌리긴 했지만 팬에다 그냥 구운 거기 때문에 마늘의 풍미가 가장 솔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익힌 정도가 거의 완벽에 가깝네요. 아삭아삭 씹히면서 아린 맛은 전혀 없습니다. 음, 제가 실력이 뛰어나서 잘 조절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번 경우에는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처음에 삶는 시간이 몇 초만 더 지나가도 이 식감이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아, 오늘 운이 좋군요. 음, 조금 싱겁네요. 소금 살짝 찍어서. 와, 아, 매번 이렇게 요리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이게 뜻대로 되질 않습니다. 오늘은 운이 정말 좋네요. 맛있습니다. 음, 성공적인 요리를 축하하며. 아, 자, 이번엔 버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음, 화력이 좀 약했나 봐요. 버터의 향이 강하게 스며들지 못했습니다. 냄새는 나는데 약간 좀 아쉬운, 조금 더 가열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아쉬움이 남네요. 그래도 맛있네요. 어? 음. 자, 이번엔 튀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색깔이 노래끼리한 게 제일 맛있어 보이긴 해요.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구먼. 솔직한 맛이에요. 아, 얘는 튀겼구나. 너무 진하지 않으면서 약간 묵직한 그런 맛을 냅니다. 아저씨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좋아요. 음, 익힌 정도가 너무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정말 운이 좋은 날이군요. 기분 좋습니다. 음, 자, 이번엔 마요네즈와 대파, 후추를 얹은 음, 음, 와, 이거 뭐지? 저도 이렇게 해서 먹는 거 지금 처음인데요. 어, 제대로 된 요리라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나중에 계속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생파와 마늘의 조합이 아주 특이하네요. 음. 자, 이번엔 돈가스 소스를 얹은 마늘입니다. 저번에 장난삼아 한번 해봤는데 맛이 꽤 괜찮더라고요. 근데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이게 맛있다, 아, 이거 못 먹겠다, 뭐 확 갈려버릴 것 같습니다. 저는 술안주론 괜찮다 라는 편입니다. 음, 이상하게 잘 어울려. 서양 요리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음, 음, 소스 더 많이 뿌릴걸. 마늘은 신의 축복입니다. 생마늘보다 익힌 마늘이 우리 몸에서 작용하는 어떤 좋은 효과들이 굉장히 더 많다고 합니다. 훨씬 더 강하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 가정에서 술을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렵지 않으니까 직접 이렇게 멋진 안주 준비해서 건강도 챙기고 술도 적당히 즐기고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처럼 더 좋은 요리 열심히 연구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